네, 이번에는 어플 세팅 없이 이제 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플 세팅 없이 이제 구동되는 것을 이제 보려고 하는 거고요. 어, 일단은 지금 제어기 자체가 지금 공유기에 접속을 했죠. 이 접속을 하고 난 뒤 일 분간 어, 어플 유무를 확, 확인합니다. 그러니까 즉 다시 얘기하면 스마트폰으로 네가 접속하냐 안 하냐 그걸 판단하고, 그게 아니라면 이제 무시하고 진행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일 분이 좀 길죠? 잠시 일시정지 좀 할게요. 네, 일 분이 지났고요. 일단은 지금, 어, 펌프가 동작하지 않는데, 만약에 이게, 어, 그러니까 이제 물이 흐르는 경우죠. 펌프 동작을 안 시켰는데 제가 이제 강압적으로 입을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네, 띠띠 소리가 나죠. 이게 뭐 일 초마다 sensing하는 게 아니라 십 초 주기로 이제 sensing을 하는데, 그때 원래 물이 흐르지 않아야 되는데 물이 흐를 때 이렇게 이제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를 들면 수위가, 수위가 올라갔을 때 보시면 수위가 올라갔을 때 어떻게 반응하는지, 예를 들면은 그 water value 센서가 이렇게 이제 접점을 만들어 주겠죠. 접점을 만들어 줘서 어, 이 저점에 따라서 네, 띠띠띠 해서 이제 강제 솔밸브가 이제 켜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 강제 솔밸브죠. 강제 솔밸브가 켜져서 지금 이렇게 되고, 최소 지금 사양 자체는 육십 초로 최소 주기로 이제 육십 초가 된 거고, 이렇게 빨간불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강압적으로 이제 관수를 한번 켜본다면 관수를 키는 소스 코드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관수를 하는 소스 코드를 강압적으로 제가 이제 주입을 시켰고요. 어, 주입을 시키자마자 지금 keeping 솔밸브가 열리고, 그리고 일 번 열이 열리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열렸는데 띡띡 소리 들으셨나요? 얘가 지금 유속이 흘러야 되는데 유속이 안 흐르는 거예요. 지금 일 때도 지금도 띡띡 거렸죠? 뭔가 이상하다 지금. 그래서 이거는 에러 코드 십이 번입니다. 근데 제가 한번 불어볼게요.
네. 지금도 보시면 제가 불 때 물이 흐를 때는 어, 물 흐르네. 그래서 에러 코드를 안 보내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한번 안 불어볼게요. 아, 지금 다 끝났네요. 다섯 개니까요. 그러니까 에러 코드가 추가된 게 십이 번하고 십삼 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십이 번 같은 경우에는 어, 십이 번 같은 경우에는 물이 흘러야 되는데 물이 안 흐르는 경우, 십삼 번 같은 경우에는 물이 흐르지 말아야 되는데 물이 흐르는 경우, 어디 뭐 빵꾸가 나거나 그런 거겠죠.